좀 긁어야 돼, 목소리.
정신 차려야 함. It that 강조 구문부터 할게요.
네.
<laughs> 우리 예문을 볼 건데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를 볼게요.
해성이?
아, 네.
김혜성.
아, 해석 보지 말고 바로 이거부터 보자. 자, 여기 밑줄 치시고요.
아, 잘못 걸었어요.
여기 두 번째 줄. It 하고 is 아니면 was 그리고 강조 부분 그리고 that이 나오는데요. be동사가 변함이 없습니다. be동사는 무조건 is, was가 나오고요. it에는 뜻이 없어요, 여러분. 가짜 주어입니다.
예.
그리고 강조 부분 나온 다음에 that 다음에 절이 나오는데 이 절은 완전할 수도 있고 불완전할 수도 있어.
네.
왜냐하면 강조되는 부분이 부사면은 완전해지고요. 부사가 아니면은 불완전해집니다.
완전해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뭐야? 왜 따라해? 어쨌든 절이 나오는데요. 해석 자체를 볼게요. 해석은 뭐뭐 한 것은 바로 무엇 무엇이었다라고 돼 있는데 요거를 좀만 넣어보면은 that절 한 것은 바로 강조된 아, 강조 부분이라고 똑같이 써줄게. 강조 부분이었다. 이다. 해석 넣는 순서가 이렇습니다.
강조 부분.
그럼 위에 가서 볼게요. 자, 끊으면 되지. It was this wisdom. 그쵸? 그리고 it was that. 이렇게 끊을 건데요. 해석하면 안 됩니다. it은 그냥 this wisdom. 이 지혜였다라고 시제만 해석을 하면 됩니다. be동사로. 뭐냐면 our father tried to explain. 나의 아빠가 설명하려고 노력하셨던 것은 바로 이 지혜였다. 요렇게. 여기서 어떻게 불완전하냐면 나의 아빠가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한다라는데요. 이 explain도 근데 동사잖아, 얘들아.
예.
항상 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가 나오면 목적어가 따라와야 돼.
로미오 줄리엣.
뭔 소리? 자, explain에 대한 목적어가 생략이 돼 있는 상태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불완전한 문장이 뒤에 따라온 거죠, 지금. 여기에 그러니까 이 자리에 this wisdom이 들어갔어야 된다는 거야, 원래는.
이 자리에 들어갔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아빠는 이 지혜를 설명하려고 노력하셨다 였는데 이 지혜를 강조하기 위해서 뺀 거지. 다음, it was at the party. 파티에서 였다. 뭐가? The Romeo first met Juliet. 로미오가 처음 줄리엣을 만난 것은 파티에서 였단 거야. 그럼 원래 뒤로 쭉 빼는 거지. 이 문장은 또 완전한 절이에요. 로미오가 처음 줄리엣을 만났다고 끝이니까.
그럼 로미오가
부사구가 강조된 거지. 그럼 볼까요? 자, 얘는 지금 목적어가 강조가 된 거고 얘는 부사구가 강조가 된 부분입니다. 뭐라고?
로미오가 남자인가요?
남자예요?
어.
왜?
아, 그러네.
로미오.
어? 무슨 질문이야 이게? 하. 그럼 원래 문장으로 돌리면 Romeo first met Juliet at the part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뭐뭐뭐 강조할 수 있는지 볼게요. 주어, 목적어, 부사구를 강조하기 위해 씁니다. 동사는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형용사 혼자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쵸? 동사 강조는 따로 있어요. 여기 있다. 동사를 강조할 때는 do, does, did 동사 원형 형태로 씁니다. 여기에 did want 이런 식으로 wanted를 쪼개서 did wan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he wants라고 돼 있으면 he does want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네.
어렵지 않지? 요거 너네 학교에서 만드는 법 연습했니?
네.
예.
네.
그럼 요게 중요합니다. 만드는 법 꼭 익히세요. 만드는 법이 중요한데요. 여기서 뭐뭐뭐를 데려가서 강조할 수 있냐 했을 때 Sam, Andy, at the park yesterday 요렇게 네 가지를 강조할 수 있다는 거지. 그치?
예.
그래서 Sam을 넣은 게 1, 야, 자, 1, 2, 3, 4라고 했을 때 지금 순서대로 쭉쭉쭉 나온 거야. 그냥 그 자리에서 빼면 돼, 만들 때. 그치? 빼고 문장 변경할 필요 있다, 없다?
네. 아.
없다.
없다. 그냥 빼서 it was, it is, it was 또는 that 사이에 넣기만 하면 돼요. 그쵸?
네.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it that 강조 강조 대상에 따라서 우리 관계대명사절 배웠던 것처럼 이렇게 사람에 따라서 who, 앞에 사물이면 which, 시간이면 when, 도서관이 장소면 where로 바뀔 수 있다는 거야. 그 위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앞에가 Sam이니까 얘는 who로 바뀔 수 있고 여기서도 Andy가 사람이니까 who로 바뀔 수 있고 at the park는 장소니까 where, 여기서 yesterday 시간이니까 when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지.
네.
그럼 만약에 met을 강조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
Did.
Did.
그렇죠. did met으로 바꾸면 돼요.
쌤.
아, did met이래. did meet. 어?
네?
어?
아, 저 쌤이요, 저.
아. <laughs> 뭐야, 쟤. 실없어. 동사 강조하려면 Sam did meet Andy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됐습니다.
쉽지?
예.
풀어봐 먼저. 시작.
오늘 페이지 어디까지예요?
그 다음 페이지가 끝이. 왜?
진짜
더 할까?
네.
아니요?
끝나면 뭐예요?
어차피 숙제 나가서 일단 나랑 있긴 해야 돼.
아, 제가 우리가 만났던 것은 지난달. 우리가 만났던 지난달.
준아 벌써 다 풀었어. 너무 쉽지?
지난달이 영어로 뭔가요?
Last month.
Month요?
네.
스펠링 압니다. Last
문제 풀다가 끝내긴 해야겠다.
month we
Have 목적 과거분사도 너무 쉬워.
met.
아니야. 내일 너네 안 오지?
오.
맞돌이.
수학 영어밖에 안 보지?
바로는 강조입니다.
네.
너무 좋다.
네, 이번에 진짜 30점 나온다.
어떻게 두 과목을 보냐.
30점 넘어갔었어?
야! <laughs> 30점, 씨.
야, 30점은 김준수도 넘는데.
잘 찍네.
다 했지?
네.
하자. A, 준아야, 몇 번, 몇 번?
4번.
응, 또.
오?
아니, 모두 고르라잖아. 이러다가 네가 30점을 맞는 거야.
빰, 빰, 빠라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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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왜 그래? 하나 더 골라, 뭐야?
후.
그렇지. 오.
오.
30 맞겠는데?
<laughs> 거의 준아 키우는데, 우리.
40점까지 가겠다.
자, 다음 우리말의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를 사용 영차시오. 바로가 있으니까 지난달이 가운데 들어가면 돼. 그쵸? 그냥 가장 먼저 쓸 건 뭐야?
2.
It.
It was
is야, was야?
Was
그렇지. 그 다음, 지난달.
last month
last month.
Last month. 그 다음 바로 뭐 나와요?
that
That. 그 다음, 우리가 만났다를 하면 돼.
We. 아, 스펠링 틀렸어.
we met.
We met. 끝. So easy.
어, month만 틀렸어.
도현이 잘했어. <laughs> 엄청 좋아했어, 김도현.
아니, month도 스펠링 알려줘야죠.
네가 아까 압니다 했잖아.
그니까요.
C, C인 줄 알았죠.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C요?
C?
아니,
아.
<coughs> 뭔세?
<laughs> 뭔세? 뭔세? 라는 말이 웃긴다.
갑시다, 갑시다.
자, have 목적어 과거분사. 이거 별거 없습니다. 원래 have가 뭐야? 사역동사잖아, 오형식에서.
아니, 네.
예.
사역동사 나오면 몇 형식이지, 애기들?
오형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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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형식이죠. 야이씨, 이찬비 씨.
저 잘합니다.
아닙니다. 그랬을 때 이 have가 여기에 들어가는 건데 그때 원래 우리가 과거분사를 배울 때는 원형이 나온다고 배웠었단 말이야. 사역동사 나오면은. 근데 여기서 뭐가 나온대?
과거 분사.
과거분사가 나온대.
아, 동사.
아니, 한글이 있는데 니는. 자, OC 자리에 과거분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니까 목적어를 설명해 주는 게 과거분사라는 거야. 그럼 과거분사 우리가 뭘로 배웠어?
투부정.
<laughs> 얘는 또 뭐라는 거야?
PP PP PP.
아니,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능동 능동.
능동.
어?
수동.
너네 왜 그래?
수동 수동.
수동.
김윤지, 이찬빈 왜 따라가? 과거분사하면 수동입니다. 그러니까는 동사가 나왔을 때 목적어가 과거분사에 나오는 행위를 스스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수동으로 나오는 거지.
그 친구 멍청하네요.
아, 맞다, 맞다.
<laughs> 세상에.
그,
괜찮아. 자, 내 침대가 설계를 지 혼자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이거를 당해야 돼, 수동으로. 그래서 designed라고 하는 거야. by expert. 전문가에 의해서 디자인되었다, 설계되었다라고 하는 거야. 설계하게 했다, 내가. 오케이? 다음 Jim was surprised that 짐이 놀랬어. 델라가 그녀의 머리가 잘리게 했다라는 거야. 머리카락이. 이 사람들은 I cut my hair이라 하지 않고 이렇게 오형식을 써. 알겠죠? 어렵지 않죠? 자, 한 번 더 표시합니다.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어 O와 목적격 보어 OC의 관계가 수동일 때 have 플러스 목적어 과거분사입니다. 뜻만 해석은 되도록, 뭐뭐가 되도록, 하도록, 누군가를 시키다. 목적어가 뭐뭐 되게 하다. 그래서 해석만 잠깐 보면 I had my bike stolen last night. 내 자전거가 지난밤에 훔쳐지게 내버려뒀다는 거야. 다음 he had the gift wrapped. 내 선물이 포장되게 했다.
감싸줬다.
그가. 다음 we will have a pizza. 그러니까 뭐 입장에서 봐야 되냐면 목적어 입장에서, 뭐든지 목적어 입장에서 생각해야 돼.
배달했다.
목적격 보어를 선택할 때는 목적어 입장에서, 자전거 입장에서는 훔쳐짐을 당해야 되고 선물도 포장을 당해야 되고 피자도 배달을 당해야 되는 거지.
네.
지가 하는 게 아니죠. 수동의 의미일 때요.
피자.
구어체에선 have 대신에 이건 아니 안 해도 되고요. 이건 지금 우리도 준사역 동사라고 배우고 있죠. 그리고 능동의 관계일 때는 당연히 동사 원형이지. 이게 원래 기본 세팅이었습니다. 원래 디폴트는 원래 이거예요. 근데 능동일 때만입니다.
김.
네.
이거 전부 다 사역동사. 사역동사 배웠었지 우리.
네.
네. 그러니까 make를 넣든 let을 넣든 had, have 자리에 바꿔서 넣어도 다 똑같다는 거야 결국. 사역동사가 뭘 나오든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수동이면은 과거분사다. PP다. 현상아, 과거분사가 뭐라고?
그 수동.
그치. 밑에 풀어봐봐.
아빠.
야, 왜 거진 두렵지 않은데 조금 몇몇이 두려워 지금.
그
니 이해했어?
예.
그 차는 washed.
다 풀었어? 잘했네.
2번이 이해가 안 돼요.
그가 차를 자, wash, 아, 이거 풀이를 해줄 건데 wash가 무슨 뜻이야?
1번이야, 1번.
Wash.
작다?
1번이야, 1번.
닦다, 씻다.
아니, 그 1번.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1번이야, 1번이야.
여기에 had 나오고 목적어 나오죠.
네.
그때 목적격 보어의 형태를 선택을 해야 되지.
아니, 설명해.
네.
그럼 그 입장에서는 wash를 할 수 있냐 없냐가 관건인 거야.
얘는
수동.
차를 씻는 거를 할 수 있어?
여기 5번인데.
그가 스스로 할 수 있으면 능동이네.
예. 예. 어.
뭐.
<laughs>
알았어.
4번.
봐봐, 기다려봐.
아, 또.
자, <laughs> 목적어가 할 수 있으면 너 적어 얼른. 너 때문에 적는 거야 이거. 할 수 있으면 능동.
고급 정보다
목적어가 할 수 없으면 수동이야. 자, 능동으로 나오면 이 사역동사에서는 동사 원형으로 나와야 되고 수동이면 PP 형태로 나와야 되는 거지.
예.
봐봐, 그러면. 자, 1번 몇 번 했어, 얘들아? Mary will have her phone
3번.
3번.
fixed. 고쳐지게 했다라는 거야. 그쵸? 다음 D. 준하야 몇 번이야? 해봐.
그냥 B.
준 화이팅.
그의 입장에서 씻는 거 능동 수동?
수동.
아니, 그 사람 남자가 <laughs> 아니, 화내면 안 돼.
능동.
<laughs> 그 남자가 차를 씻는 거를 지가 할 수 있어 없어?
나였으면 맞았네.
있죠.
있어. 그럼 능동이지. 능동이면 어떤 형태야?
아직 이긴 거라서 지금.
명, 동사.
원형.
원형.
찾아. 뭐야? 그럼 몇 번 몇 번 중에 답이 될 수 있어?
나였으면 이미 대가리 깨졌어.
4번?
4번 washing인데 ing 붙었잖아. 동사 원형은 동사 원래 생긴 그대로 요거 그대로가 동사 원형이야.
동사 원형.
예.
그러면 몇 번 몇 번 중에 답이 있겠어 지금?
1번, 2번.
그치? 그 다음 the car.
오.
차 입장에서는 wash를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할 수 없으면 어떤 형태로 나와야 돼?
수동.
어, 어떻게 나와야 돼?
1위.
그럼 1번이야 2번이야?
1번.
그렇지. <laughs> 양준아 키우기 아니냐고 진짜.
이해되네, 양준아.
자.